오늘의 똑똑 실험, 퇴적암 모형 만들기. 준비물은 모래, 물풀, 종이컵 2개, 나무 막대기, 사암 표본이 필요해요. 퇴적암 모형 만들기 제1단계. 종이컵에 모래를 종이컵의 3분의 1만큼 넣어요. 너무 많이 넣으면 굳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답니다. 2단계. 비장의 무기 물풀. 종이컵에 넣은 모래의 반 정도의 물풀을 넣어주세요. 서로 붙어라, 야! 3단계. 물풀은 한꺼번에 다 넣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더 넣으면서 나무 막대기로 섞어 모래 반죽을 만들어주세요. 4단계. 두 번째 비장의 무기 등장! 다른 종이컵으로 모래 반죽을 꾹 눌러줍니다. 단단하게 굳어라, 야! 5단계. 하루 정도 동안 그대로 놓아둔 다음 종이컵을 찢어 모래 반죽을 꺼냅니다. 짜자잔! 퇴적암 모형 완성! 그럼 이번엔 우리가 만든 퇴적암 모형과 실제 사암 표본을 비교해볼까요? 이것이 우리가 만든 퇴적암 모형이고요. 바로 이것이 실제 사암 표본이에요. 어떤 점이 같고 어떤 점이 다를까요? 우리는 모래알갱이로 만들었고 사암도 모래, 사, 모래로 만들었어요. 알갱이 종류가 같네요. 자, 그럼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우리가 퇴적암 모형을 만드는 데 걸리는 시간은 짧았지만 실제 퇴적암이 만들어지는 데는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 그리고 이렇게 오랜 시간에 걸려서 만들어진 것이니까 엄청 단단하겠죠? 우리가 만든 퇴적암은 단단하지 않지만 실제 퇴적암은 엄청 단단하다는 차이점이 있어요. 이 밖에 또 어떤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는지 우리 친구들도 생각해 보세요. 아, 근데 맞다! 선생님이 사용한 비장의 무기 물풀과 종이컵은 우리 실험에서 어떤 역할을 했을까요? 우리 친구들 혹시 실험하면서 생각해 보았나요? 자, 그럼 함께 이야기해 볼까요? 자, 물풀과 종이컵 과연 어떤 역할을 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먼저 물풀을 넣은 까닭부터 생각해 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은 물풀을 주로 언제 사용하죠? 그래요. 주로 종이를 붙일 때 사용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실험에서도 물풀은 무언가를 붙여주었을 텐데 무엇을 붙여주었을까요? 그래요. 모래알갱이겠죠? 자, 이렇게 모래알갱이들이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물풀을 넣음으로써 이 물풀들이 이 알갱이 사이의 공간을 채워주면서 서로 붙을 수 있게 만들어준 거죠. 물풀이 없었더라면 이 모래알갱이가 붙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물풀을 넣은 까닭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자, 바로 알갱이 사이에 공간을 채우고 알갱이들이 서로 붙게 하기 위해서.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종이컵으로 모래 반죽을 누른 까닭을 한번 알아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무언가 이렇게 쌓여 있을 때 힘을 줘서 꾹 누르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쌓인 것에 꾹 눌러보세요. 그러면 부피가 줄어들어서 더욱 납작해지면서 단단해지죠. 자, 바로 우리도요, 이 모래 반죽을 꾹 눌러줌으로써 그 알갱이 사이의 공간을 더욱 좁아지게 하고 그러면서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종이컵으로 꾹 눌러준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까닭 이렇게 한번 정리해볼까요? 바로 모래 알갱이 사이에 작은 공간들이 있을 텐데 그 공간을 더욱더 좁아지게 해서 단단하게 만들어주기 위한 거죠. 좁아지게 하기 위해서 종이컵으로 눌러준 거예요. 자, 이렇게 물풀이 붙여주고 또 종이컵으로 꾹 눌러서 더욱 단단하게 해주었기 때문에 이 모래알갱이가 단단한 퇴적암이 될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렇다면 실제 퇴적암이 만들어지는 과정에도 바로 물풀과 종이컵의 역할을 하는 것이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 퇴적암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한번 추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림으로 한번 알아볼까요? 자, 어떻게 퇴적암은 만들어질까요? 자, 일단 퇴적암이 되려면 무엇이 있어야 하나요? 그래요. 퇴적물이 있어야 되겠죠? 퇴적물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바로 이 암석이 작게 물과 바람에 의해서 부서지면 이렇게 모래나 자갈, 진흙, 알갱이가 되는 거예요. 이 알갱이들이 물을 따라서 이렇게 흘러 흘러서 강이나 바다에 쌓이게 되는데 이것을 바로 무엇이라고 했죠? 바로 퇴적물이라고 했어요. 글씨를 예쁘게 자, 퇴적물이라고 했죠. 자, 그럼 이 퇴적물이요, 이렇게 단단한 퇴적암이 돼야 하는데 이 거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죠. 바로 이 과정을 우리가 실험을 통해 알아본 거예요. 자, 그렇다면 실험에서 사용한 그 비장의 무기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바로 우리는 물풀을 넣어줬고 종이컵으로 꾹 눌러주었어요. 물풀이 하는 역할은 서로 붙여주었고, 그다음에 꾹 눌러서 모래알갱이 사이의 공간을 더욱 좁아지게 했죠. 실제 퇴적암이 만들어질 때는요, 이 두 개의 과정이 거의 동시에 같이 일어나요. 자, 어떻게 일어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퇴적물이 쌓여 있으면 새로 쌓이는 퇴적물이 그 위에 쌓이면서 그 무게 때문에 눌러지게 되겠죠. 눌러지면서 알갱이들 사이의 공간은 더욱더욱 더욱 좁아지게 되고, 이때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물에 여러 가지 물질이 녹아있는데 그 물질들이 이 알갱이들을 서로 붙여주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물풀처럼 하는 역할은 물속에 녹아있는 여러 가지 물질이고, 종이컵처럼 꾹 눌러주는 역할은 새로 쌓이는 퇴적물이 그 역할을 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단계죠. 이 단계가 없다면 퇴적물은 퇴적암이 될 수 없을 거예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전체 그림 볼까요? 자, 이렇게 퇴적물이 만들어져서 바로 2단계 어떻게 된다? 꾹꾹 새로 쌓이는 퇴적물이 눌러주고, 그리고 나서 보이지 않는 여러 가지 물질이 알갱이들을 붙여줘서 이 과정이 오랜 시간 반복되면은 이렇게 단단한 퇴적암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이 퇴적암이 층층이 쌓일 때 알갱이 크기가 다르고 색깔이 달라서 줄무늬처럼 보이는 것이 바로 지층이 되는 거고요. 자, 어때요? 우리 친구들, 이 모래알갱이 같은 퇴적물이 단단한 퇴적암이 되는 과정, 이제 그 비밀을 잘 알겠죠? 자, 그럼 오늘은요, 우리나라에 있는 퇴적암 지층을 찾아서 한번 가볼까요? 전라북도 부안의 채석강으로 가볼게요. 이곳은 전라북도 부안의 채석강이에요. 어머, 바닷가인데 왜 강이라고 부르냐고요? 이곳 지형이 중국의 채석강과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옛날부터 사람들이 그렇게 불렀대요. 이곳 채석강 절벽에서 우리는 층층이 쌓아놓은 지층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마치 수만 권의 책을 쌓아놓은 듯한 모습! 우리가 찾는 퇴적암이 층층이 쌓인 지층이 확실하네요. 여기 보세요. 층마다 알갱이의 크기가 다른 것이 보이죠? 지금으로부터 약 7천만 년 전에 물에 의해 운반된 퇴적물이 눌리고 서로 붙어서 퇴적암이 되고, 이 퇴적암이 층층이 쌓여 이러한 멋있는 지층이 형성된 것이랍니다. 와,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자, 그럼 우리 함께 실험 관찰 노트 정리해볼까요? 자, 오늘의 실험 제목은 바로 퇴적암 모형 만들기였어요. 자, 어떤 준비물을 사용했나요? 자, 볼까요? 모래, 물풀, 종이컵 2개, 나무 막대기, 그리고 사암 표본이 필요했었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실험 어떻게 했는지 실험 방법 생각해볼까요?
자, 오늘은요, 이렇게 그림으로 한번 그려봤어요. 그림으로 그려보면 더 기억하기 쉬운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실험 어떻게 했었죠? 종이컵에다가 모래를 넣고 그 다음 물풀을 넣은 다음에 나무 막대기로 섞어서 모래 반죽을 만들었죠? 그 다음에 종이컵으로 꾹 눌러주고 하루 정도 두었더니 짠 하고 퇴적암 모양이 만들어졌어요. 자, 그럼 이 실험을 통해서 무엇을 알게 되었는지 굉장히 중요하죠? 자, 우리 한번 정리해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알게 되었을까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써봤는데요. 자, 일단 첫 번째, 쌓인 퇴적물은 그 위에 쌓이는 퇴적물이 누르는 힘 때문에 알갱이 사이에 공간이 좁아진다. 바로 비장의 무기 종이컵으로 누른 이유였어요. 자, 두 번째 알게 된 점은요. 녹아있는 여러 가지 물질에 의해 알갱이들이 서로 붙는다라는 걸 알게 됐었죠? 이때 비장의 무기 무엇을 넣어서 우리가 알게 됐었죠? 땡땡에 들어갈 것은 맞아요. 물풀이죠. 이렇게 물풀을 넣은 이유까지 함께 정리해 보았어요. 자, 우리는요, 모래로 퇴적암 모형을 만들어 봤는데 만약에 진흙으로 만든다면? 그렇죠. 이암이 되겠죠? 자, 우리 친구들 한번 실험으로 이암도 만들어보고 꼭 실험 관찰 노트 정리해 주세요.
얘들아, 이것 봐라. 어, 꼬꼬가, 이게 다 뭐야? 이게 바로 나의 창의적인 과학 실험 결과물이시다.
으, 엄마가 먹는 걸로 장난치지 말라고 했잖아.
<laughs> 이거 엄마랑 같이 만든 거거든. 진흙, 모래, 자갈 대신에 깨랑 크기가 다른 콩을 넣었고, 물풀 대신에 물엿을 넣어서 만든 맛있고 몸에 좋은 강정이지. 맛있다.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꼬꼬가, 나도 하나만 주면 안 돼?
왜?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된다며.
내가 그랬었나? 왜 그런 말을 했을까?
<laughs>